구슬처럼 맺힌 빗방울 예쁘죠? 제가 이제 우리 창고에 들어가서 아이들 밥을 준비하렵니다. 함께 한번 보시죠. 이거는 닭고기, 닭고기 살입니다. 이렇게 삶아서 안에서 이렇게 살만, 살만 발라왔거든요. 이 살을 이곳에 좀 큰 그릇에 여럿이 먹여야 되기 때문에 큰 그릇에 넣고 가루사료입니다. 가루사료에 제가 이렇게 뭐 그 살코기를 넣고 다시 한번 문지르는 것은 더 사료를, 고기를 더 잘게 부수기 위해서예요. 덩이가 골랐는데도 덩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미들한테 주기 위해서 이렇게 잘 섞어서 여기다 물, 물을 넣어서 죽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아이들한테 줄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다음 과정을 위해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내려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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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메, 니네들 밥그릇을 안 갖고 왔구나. 자, 이 녀석들은요, 해나와 해나와 장군 투의 아이들입니다. 장군 투의 아이들인데 밥을 주기 전에 어, 아이들 변 상태도 체크했고요. 치우면서 체크했고요. 어미도 내보냈습니다. 어미도 마당에 배변 활동 내보내고 지금 우리 아이들 밥을 줬습니다. 아이들 밥그릇이 지금 제가 높아가지고 준비해온 데다 그대로 줬는데 밥그릇을 들고 와야 되겠네요. 자, 역시 욕, 욕심쟁이는 저렇게 혼자 먹겠다고 다 밥그릇이 적으니까 몰아내네요. 큰 밥그릇을 가지고 와야 쓰겠어요. 이리 와, 밥 먹자. 와. 와, 밥 먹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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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자. 이 녀석들은 좀 커서 사료를 좀 밥에다가 섞었습니다. 역시 숫개들이 좀 먹성이 더 좋죠. 암개들은 저하고 놀려고 딴짓하고 있고 숫개들은 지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우리 숫강아지들은. 메갈랑.
<laughs> 욕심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